미주교회협회 교과연구 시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화요일 교과연구의 주제는 아들을 아는 것이 아버지를 아는 것이다 입니다. 다 함께 기도로 교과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성경의 말씀으로 저희의 삶을 조명하는 귀하고 특별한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이론과 사상들이 난무하는 이 세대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소망하오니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어두운 이 시대를 살아가며 저희의 마음을 비추시는 참빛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기를 선택하는 저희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최근 아빠 육아가 대두되면서 아빠의 육아 동참이 자녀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소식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특히 많은 학술 논문, 단행본, 신문 기사 등에서 아빠 육아가 자녀의 사회성 발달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 발표들을 우린 종종 보곤 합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아이들은 아빠와의 관계를 통해서 사회성이 발달될까요? 여기서 사회성이란 타인과의 관계를 맺는 기술적인 측면을 말하고 있는데요. 사실 갓 태어난 아이는 엄마와 자신을 생명으로 연결된 하나의 공동체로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만나게 되는 첫 번째 타인이 바로 아버지인 것이죠. 아이들은 아버지와의 만남을 통해서 자신이 아닌 타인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아이들은 엄마를 통해서 자신의 자아상을 형성하고 아버지를 통해서 세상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의 놀이와 관계를 통해서 아이들은 세상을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사회 속에서 아버지를 닮아 있는 자신의 말투와 태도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통해서 세상을 알아가던 아이가 어느 순간 세상에 아버지의 모습을 소개하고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요한은 요한복음 전체에서 이 아버지라는 표현을 매우 많이 사용합니다. 무려 요한복음에만 백삼십육 번을 사용하고요. 또한 요한 서신들을 통해서는 열여덟 번의 기록을 추가로 사용합니다. 이것은 신약성경 전체에서 사용된 아버지라는 단어의 무려 삼분의 일이 넘는 횟수라고 합니다. 특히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그분의 아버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여기서 하나님을 나타내다라고 할 때 사용된 헬라어 단어가 바로 에케제오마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요. 이 단어는 묘사하다, 설명하다, 그리고 알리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이 단어의 어원은 헬라어 동사 아고인데요. 그 뜻은 이끌다, 데리고 가다 또는 인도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아버지 하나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을 아버지께로 이끌고 가서 자신의 아버지를 설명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요한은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장난을 치다가 싸움이 나면 자신의 아버지의 달, 즉 아버지 하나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을 자신의 아버지께로 이끌고 가서 자신의 아버지를 설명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지금 요한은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장난을 치다가 싸움이 나면 자신의 아버지의 손을 이끌고 가서 상대방에게 자신의 아버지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과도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볼 수 없는 사람들의 손을 지금 이끌고 가서 자신의 하나님 아버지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과책 백오십사 페이지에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아버지의 대리인으로 인성을 입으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셨다. 실제로 예수님은 모든 일에서 자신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하신다고 말씀하셨다. 어쩌면 당혹스럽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 말씀은 인간으로 오신 예수께서 아버지께 얼마나 전적으로 순종하셨는지를 보여준다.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하여 훼손된 인류에게 훼손되지 않은 아버지의 형상을 보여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의 생애를 온전히 아버지를 위하여 내어주심으로 그 아버지의 온전하신 사랑을 우리에게 잘 드러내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모든 사역들은 그 아버지를 인류에게 계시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또한 요한복음 팔 장 삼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는 생애를 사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보고 들은 아버지를 우리에게 소개하기를 갈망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사역은 아버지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는 생애를 사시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사랑 안에 거하는 생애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그 사랑 안에 거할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모본을 따라서 참된 구원을 소유하는 생애를 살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사랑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은 아버지와의 사랑 안에 거하는 생애를 사셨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마음으로만 사랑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은 행동하는 사랑이었습니다. 주님은 아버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철저히 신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하시는 생애를 사셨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명령이 그분의 삶을 찢는 아픔과 심장을 터뜨리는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끝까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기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선물을 소유하는 방법을 소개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참된 구원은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그분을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비록 우리의 생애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많은 일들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때로는 하나님의 명령이 현재 나의 축복과 아무런 연결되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무거운 짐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믿음의 재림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그분의 겟세마네 기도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내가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그분이 거하신 것 같이 사랑 가운데 나아갈 때 우리는 결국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것이죠.
시대의 소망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와 같이 신적인 권위를 가지신 자의 말로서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선택된 교회를 아버지의 팔에 위탁하셨다. 성별된 대제사장으로서 그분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간구하신다. 충실한 목자로서 그분은 강하고도 확실한 피난처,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로 그의 양무리를 모으신다. 그분께서는 사단과의 마지막 투쟁이 기다리고 있으며 그분은 이 투쟁을 맞으려고 나아가신다. 사랑하는 미주교회 성도 여러분이시여, 우리 예수님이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끝까지 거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 아버지의 강하신 팔에 의지하여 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그 하나님을 소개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는 더욱 깊이, 더욱 뜨겁게, 넓게 이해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했던 그 사랑을 이 세상 가운데 소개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믿음의 동역자가 될 것입니다. 그 축복의 사역에 동참하기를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화요일 교과 연구를 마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혹한 세상 속에서 무엇이 진리인지 알 수 없는 혼돈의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세우신 그 믿음의 표지판을 따라서 우리도 한 걸음씩 주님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 앞에 서 계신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바라보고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며 아버지의 사랑을 저에게 알려주신 것처럼 저 역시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아버지를 세상에 알리는 믿음의 자녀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붙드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